예, 훈련은 늘 무언가를 증명하는 것. 훈련은 늘 무언가를 증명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의 교회의 특징을 말한다 그러면 기도겠죠. 기도. 오늘 부제로 삼았는데 그게 오기와 기도, 끈기. 오기의 기도와 또 끈기의 기도. 자, 일부러 말을 만든 겁니다. 오기는 뭐냐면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그죠? 그래서 일 장 십사 절 보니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영어 성경 보면은 constantly in prayer 이렇게 돼 있거든요. 끊임없는 기도. 그래서 끈기. 히읗을 써야 되는데 빼버렸어요. 끈기. 오기와 끈기. 오로지 기도, 끊임없는 기도. 이게 승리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 세상에서 제일 센 힘은 로마 제국이었잖아요. 근데 교회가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죠. 어, 똑같은 겁니다. 다윗이 골리앗 무너, 무너뜨리잖아요. 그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는 백성들은 항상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뭐 옛날에 그런 걸 읽어봤죠. 황소가 개구리 밟아 죽이는 건 뉴스가 되지 않는데 어, 개구리가 황소를 죽였다 그러면은 이건 뉴스가 되죠. 이건 마치 개구리가 황소를 죽였다라고 하는 사건과 거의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성도의 삶이 이런 거예요. 개구리가 황소 죽였다. 이게 성도의 삶이에요. 다윗이 골리앗 물리쳤다. 이게 성도의 삶이에요. 미약한 교회가 로마 제국을 이겼다. 이게 교회의 삶이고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이제 그 매뉴얼을 보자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굉장히 길죠. 이게 자세하게 나온 이유가 뭐냐면 하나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을 벌일 때 이런 도전들이 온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결코 물러서지 말라는 거예요. 이 십칠 장 굉장히 자세히 나왔는데 이유는 뭐냐? 사울이 나와서 뭐 형이 나와서 골리앗이 나와서 백성들이 나와서 하여튼 일치되게 하는 짓들이 뭐냐 하면은 포기하라는 거예요. 물러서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두 세력이 아닙니다. 그냥 마귀가 모든 세력을 다 동원해가지고 그것도 우군과 적군 구별도 없어요. 다 동원해가지고 물러서라, 포기해라, 하지 마라. 근데 다윗이 승리했던 이유는 뭡니까? 결코 물러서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하나 붙들라고요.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어떤 자극이 오든 간에 그래서 이게 결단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뜻을 정하여. 다니엘이 그랬죠. 뜻을 정하여 나 이 길만 간다. 주님만 바라보고 간다. 그러면 오히려 시험이 시험되지 못하고 그것들 때문에 더 빨리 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뭐라 그랬어요? 버팀, 견딤, 에무나라 그랬잖아요. 에무나, 히브리어. 그게 원래 버팀이거든요. 견디느니라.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어떤 것들에도 물러서지 않고 견딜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형 보세요. 형 조롱하잖아요. 아, 형이 그 자기 도와주러 왔는데 그죠? 괜히 화를 내요. 그래서 보면 마귀가 역사하게 되면 자꾸 화내죠. 이십팔 절 보세요. 노를 발하여 뭐 이리 왜 하느냐. 그리고 괜히 생각하는 척하죠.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그리고 도시락 가지고 온 게 무슨 교만이고 완악함이에요? 아버지가 보내서 왔는데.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죠. 말도 안 되는 거 갖다 붙이고. 그러니까 억울하죠. 그리고 제일 억울한 게 뭐예요? 전쟁을 구경하러 갔대요.
아, 지금 싸우러 나간다는데 구경하러 왔대요. 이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형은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해요. 말이 안 될 때 우리에게 오는 충동은 뭐죠? 말이 좀 되게 만들어주고 싶은 완성 욕구가 있죠. 그건 말이 안 돼요 하면서 이거 틀리고 저거 틀리고, 그죠? 왜 그런지 논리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어, 그, 이, 그럴 필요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거 한다고 뭐 세워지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이 엘리압은 사라져 버려요. 엘리압이라는 이름이 되게 멋진 이름이거든요. 어, 하나님 내 아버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아버지다. 얼마나 이름이 좋아요. 그죠? 엘리압. 그 요압하고 어머니 똑같아요. 엘리압, 요압. 그죠? 하나님 나의 아버지다. 그 되게 이름 좋은 건데 다윗 이후에 엘리압이라는 이름이 싹 사라져 버렸어요. 수치의 이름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대승리 거둘 때 조롱하던 이름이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두 번인가 나오는데 이후에는 엘리압이 나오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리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엘리압이 있다라는 거. 목적은 뭐예요? 마귀가 왜 이런 시험을 주죠? 물러서라. 물러서지 않겠다. 이기는 거죠. 그 다음에 골리앗이 나와가지고 또 공격을 합니다. 나를 개로 여기고 왔느냐 그러면서 뭐 신들의 이름으로 또 저주하고. 그러니까 악한 자들의 특징은 뭐냐? 화를 내든지 저주하든지 맨날 이런 겁니다. 그죠? 이거는 뭐예요? 물러서라는 거죠. 공포를 가지고. 다 허세잖아, 허세. 그 등치 크다 그러면 뭐 잘난 거예요. 싸움할 때 등치 크게 뭐 중요해요? 맞출 때 많은 거지. 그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똑같은 생각도 달리 생각하면 되게 쉬운 건데 그, 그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 연세 드신 분들은 다 알겠죠. 뭐 제 또래만 해도 좋은 회사 그러면 어디였습니까? 뭐 삼성, 현대 뭐 이런 데 아니었어요? 대기업들. 근데 요즘에 취업하는 사람들 그쪽 안 가요. 그쪽 안 가고 뭐 카카오 뭐 이런 데, 그죠? 뭐 네이버 뭐 이런 이런 데, 넥슨 이런 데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기업 같이 다는 중소기업 같은 데였어요. 그죠? 몇십 년 전에는. 근데 그런 그 아이티 기업들 쪽으로 사람들이 다 모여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강하다 그러는 것도 사실 십 년, 이십 년도 가지 않는 건데, 그러면 지금 있는 것들이 또 강할까요? 그렇지도 않아요. 또 십 년 지나고 또 한 십오 년만 지나놓으면은 또 다 바뀌어버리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는 직업이 없어질 직업이라 그러잖아요. 어떤 게 될지도 모르는 건데 이제 그런 거 의지하면서 연연히 한다는 거죠. 그거 다 껍데기거든요. 지금은 이제 등치가 크면 클수록 문제가 되잖아요. 다 문제가 되죠. 여러분, 미래를 알기 위해서는 중국 가보면 하는데 중국에 가보면은 웬만한 도시에 가면요 반 정도가 전기 자동차예요. 왜 지엠이 우리나라에서 뭐 나가려 그러는지 아십니까? 이제는 그 가솔린 엔진 쓸 일이 없다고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다 전기차 탈, 탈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주소를 잘못 찾고 있는 거죠 지금. 지금 엉뚱한 거 하는 거예요. 제가 은행도 얘기했잖아요. 은행 다 없어진다고. 이제는 텔러라 그래가지고 앞에서 사람 만나면 돈이 발-, 비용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제 인터넷도 다 하지 뭐 뭘 하겠냐고. 옛날에 버스 안내양도 없어진다 그랬죠. 그거 왜 없어져요? 아, 자꾸만 자기 주장하고 하면은 그 운전사한테 삼십 퍼센트 더 줄 테니까 네가 다 해라 그러면 다 해버리는 거죠. 다 없어져 버린다고 그런 것들. 근데 우리는 그게 영원히 지속되고 이게 강한지 알고 그러고 살아간다고요. 절대로 아닌데.
골리앗이 등치가 크다는 거는 센 게 아니고 약점이에요. 얼마나 맞을 때가 많아요. 숨길 수 없잖아요. 그리고 그걸 가리려고 그러니까 놋 갑옷 입으니까 얼마나 무거워요. 어기적 어기적 걸어다니니 그걸 얼마나 맞추기 편해요. 생각을 달리 해야죠. 그래서 이런 거짓된 것들, 사실은 두려운 게 하나도 아닌데 그 믿음이 없어 놓으면요, 이길 수 있는 근거를 두려움의 근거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도망치면 와서 덮치고 개하고 똑같아요. 이게 째려보고 이렇게 가면 개가 꼬리 감추고 도망쳐요. 등을 보이면 안 돼요. 그래서 에베소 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보면 등판은 없잖아요. 뒤로 돌아서면 죽는다는 거죠. 예수님 사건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그 사 장에 보면요, 뭐 백성들이 화가 났어요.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면 이상하게 화를 내. 다 보세요. 엘리압도 화를 내고 골리앗도 화를 내고 어, 또 여기 원수들도 화를 내고. 그러니까 여러분, 화 자꾸만 내면은 그거 예수님하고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 속성하고 비슷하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크게 화가 나서 그 다음에 무슨 공사를 했는가 봐요. 그래서 동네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예수님은 낭떠러지에서 이렇게 밀어서 죽이려고 그랬어요. 만약에 이렇게 죽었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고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었다. 이게 참 이상하죠. 그렇게 될 리가 없죠. 근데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절 보니까 낭떠러지에서 이렇게 밀어서 죽이려고 그랬어요. 막 군중들이. 그럼 위기죠. 이렇게 막 군중이 막 몰려오는데 그냥 밀기만 해도 떨어지잖아요. 근데 사 장 삼십 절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그리고 끝이에요. 너무 허무해. 와 하고 왔는데 예수님이 뚜벅뚜벅 가운데로 들어갔더니 길을 쫙 열어주더니 홍해가 갈라지듯이. 그, 그러고 왔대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난 이거, 이거 갖고 옛날에 제가 이거 묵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정면, 정면 돌파만큼 강력한 건 없다. 가짜는 허세예요, 그거. 그리고 생각보다 약한 곳이 어딘지 알아요? 정면이에요, 정면. 우린 정면은 준비가 잘 된 거라 생각하죠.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정면으로는 공격 안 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측면과 후면만 준비해놔요. 그래서 그냥 뚜벅뚜벅 가가지고 정면 치면은 아무 방어가 없을 때가 되게 많아요. 정면 돌파하면 생각보다 싱겁게 끝날 때가 되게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꼼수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정도가 이기는 거지. 말씀이 이기는 거지. 그러니까 말씀 붙들고 말씀은 항상 우리를 정면을 향해서 가게 만들지 회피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고요. 물러서지 마십시오. 그게 제일 약한 길입니다. 그죠? 굳건한 믿음 붙들고 정면으로 돌파하면 언제나 승리하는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 사람, 특별히 그 한국 의료계에 영향을 미친 크리스찬 그러면 어, 그 제임스 홀이라는 의사분을 들고 싶습니다. 되게 어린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 이십 대 의사예요. 여러분, 이십 대가 무슨 일을 하겠냐 그러는데 엄청난 일을 해요. 그 책 나온 게 있어요. 지금, 지금도 팔리는 거죠. 닥터 홀의 조선 회상이라는 책이에요. 닥터 홀. 이, 이 닥터 홀은 제임스 홀이라는 사람이거든요.
어, 이 책 참 좋은 책입니다. 그 한국의 이 초창기 선교사들이 와서 어떻게 일을 했느냐. 캐나다 선교사님이거든요. 캐나다. 캐나다 선교사님인데 평양에서 선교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무덤은 이 양화진 절두산 묘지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가보면 되죠. 뭐 걸어서 십 분, 어, 뛰어서 칠 분, 뭐 이런, 그죠? 우리 참 좋은 데 있죠. 거기 꼭 가봐서 이 닥터 홀, 이 제임스 홀 그 묘소를 한번 가보세요. 가보면은 어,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죽었다 그렇게 돼 있어요. 닥터 홀. 거기도 닥터 홀이라 돼 있어요. 원 제 이름은 제임스 홀. 그 천팔백구십일 년에 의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된 지 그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온 거 죽었죠. 그죠? 그런 사람이에요. 그 한국에 와가지고 임신을 했어요. 그 이게 마거릿 홀이에요. 그 에디스 마거릿 홀. 그 구십오 년 일월 일일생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죽고 유복녀라 그러죠. 유복자. 아버지 죽고 또 딸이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 딸도 또 세 살 때 또 죽었어요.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은 그 아내 입장에서 한번 놓고 보자고요. 그 아내가 되게 유명한 분입니다. 로제타 홀이라는 분인데 한국에 왔어요. 왔더니 그 풍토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죽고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임신 중에 죽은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딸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슬픔이 있죠. 남편 죽으면 되게 고향 가지 않습니까? 캐나다로 돌아가거나 이럴 건데 머물렀어요. 딸을 낳았어요. 그래서 아버지 유지를 전해주려고 그러는데 그 딸도 또 세 살 때 또 죽네요. 계속 죽음이에요. 남은 건 본인과 아들 하나거든요. 아들이 셔우드 홀이라고, 이분도 나중에 의사가 되는데 남아있다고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분의 심정 속에 들어가서 이제 묵상을 해보니까, 야, 이 정도 고난과 어려움이 있으면 이 마귀가 이 정도로 이렇게 코너로 몰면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물러서지 않았어요. 끝까지 남아 있었다고. 평양에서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쳤다니까요. 그래서 이 셔우드 홀이라는 그 아들은요, 어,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최초의 서양인이래요. 그러니까 Made in Korea예요. 셔우드 홀. Made in Korea. 그죠? 그래서 파란 눈 귀여운 아기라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평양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그랬대요. 뭐 한 푼씩 내고 또 구경하고 막 그랬대요. 자기들끼리 줄 서가지고. 그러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끝까지 남았어요. 물러서지 않았다고. 저는 그게 너무 귀하더라고요. 물러서지 않았다고요. 이 로제타 홀이 만든 병원이 우석병원이에요. 지금 고려대학교 병원, 의대, 고대 의대 뿌리예요. 고대 의대가 로제타 홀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 뿌리.
뭐 연대 세브란스만 선교사 뿌리가 아니고요. 고대병원도 선교사 뿌리예요. 로제타 홀, 우석병원 그 합병한 거니까. 그리고 그 이화여대, 이화, 이화대학교 그 옛날에 동대문에 있었던 거 있죠. 그것도 이분이 시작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그 결핵 환자가 엄청, 폐병 환자가 엄청 많았다고요. 그래서 이거 도울 수 있는 길이 없을까 해서 우, 우표 비슷하게 만든 거 있죠. 요즘에 나오나 모르겠다. 크리스마스 실이라고. 그게 로제타 홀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어, fundraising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죠. 결핵 때문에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결핵 퇴, 퇴치 운동할 때 로제타 홀 이 사람 무시 안, 못해요. 여기서도 시작된 거거든요. 잘 보세요. 한 여인입니다. 불행과 난관과 어려움. 다윗으로 친다 그러면은 엘리압이 있고 골리앗이 있고 사울이 있고 조금 이게 안 되게 만드는 세력들이 있어요. 만약 여기서 아, 난 상처가 많아, 나는 뭐 트라우마가 있어, 맨날 그 남들이 하는 소리 지껄이면서 그러므로 나는 못해 라고 물러갔다 그러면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십니다. 그게 버티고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 보니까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뒤로 물러서면 멸망한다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영혼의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 믿음은 버팀과 견딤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텍사스 대학 총장님 얘기를 지금 어제 그저께 계속 얘기했죠. 어, 윌리엄 맥레이븐 총장님. 이분은 그 특전사 출신이에요. 해병대, 미국 해병대. 그 챕터 쓰리가 뭐냐면 심장의 크기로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사람의 자질이라는 게 담력이라 담력. 얼마나 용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죠. 그래서 자기가 그 네이비실 훈련 받을 때 보면은 교관이 와가지고 교관이 아주 불같은 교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존심 상하는 얘기 무지무지하게 많이 한대요. 너같이 머리 나쁜 놈이 무슨 특전사가 되겠느냐? 어, 너같이 왜소한 사람이 뭐가 되겠느냐? 막 인종차별도 한대요. 이렇게 뭐 아시안들 오면 너 같은 황인종들이 어떻게 백인 이길 수 있겠느냐? 막 거기서 뭐 그런 소리 막 한대요. 막 하고서 그만두겠느냐 이렇게 묻는데요. 그러면 그때마다 대답하는 게 뭐냐면 그만두지 않겠습니다. 그만두지 않겠습니다. 그만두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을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는 질문을 계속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 말미에 오면은 그렇게 교관이 얘기한대요. 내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줘서 고맙다고. 네이비실의 훈련은 뭔지 아십니까? 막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지껄이는 거예요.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그리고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라요.
지금 다윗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지금 사울이 틀렸다는 거, 이게 뭐 투구 입고 가면 안 된다는 거 증명하죠. 엘리압이 말했던 거 구경하러 왔다느니 뭐 교만과 완악함, 이게 틀렸다는 걸 증명하고 있죠. 골리앗이 말하는 거, 그죠? 칼과 단창 들고 나오고 너 개냐 막대기 들고 왔냐, 이게 틀렸다는 걸 다 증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린 틀린 것을 증명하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가 답이고 예수님이 승리라는 것을 붙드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예수님 붙들면요, 세상이 틀렸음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예, 그거 붙들고 끝까지 나아가면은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그러면 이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붙들 게 뭐냐면 힘의 원천이 하나님이라는 걸 붙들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뭐 나오죠. 너는 칼과 단창을 들고 내게 나온다. 사십오 절. 그렇지만 나는 네가 조롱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거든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리고 승리하죠. 그 우리에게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에도 보면은 앉은뱅이 고칠 때 보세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게 뭐야? 세상에서 힘이라 그러는 것들 다 의지하지 않는다. 은과 금이 힘이다. 이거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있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막 가슴이 벅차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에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세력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 이름 능력 붙드십시오. 그래서 하다못해 그냥 예수님하고 이름만 불러도 능력이 임해요. 여러분 고난 중에 예수님, 옛날에 우리 어려움이 있으면 주여 주여 그랬어요. 주여. 그게 작은 기도가 아니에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구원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붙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외에 힘되지 않는 가짜들을 잠깐만 너절하게 한다. 뭐 돈이 힘이 된다가 뭐 인간관계가 힘이 된다. 뭐 이런 것들 잠깐만 얘기하잖아요. 그거 힘 안 돼요. 그거. 그거 가짜 힘이라고요. 결정적인 순간엔 다 없어져 버려요. 돈은 힘 안 돼요. 아무것도 힘이 안 돼요. 사람이 힘이 된다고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람들은요, 안 되는 조짐만 보여도 다 도망쳐요. 사람은 힘이 아니라 짐이에요. 짐. 그거 허세라고. 그거 믿, 믿고 있다가 아 벽도 벽인 줄 알고 기대다가 벽 아니면은 쓰러지면 오히려 내가 낭패에 빠지잖아요. 아예 의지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 의지해야 돼요. 우리나라 그 임진왜란 당시 고대하고 시대가 비슷한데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최후의 만찬 그림 그렸죠. 그 그림을 보면 이게 굉장히 수학적이에요. 이 사람이 원근법이 있었고요. 그 예수님 그 뒤쪽 보면은 그 창이 세 개가 있고요. 그 옆에 보면 문이 네 개가 있어요. 그죠? 삼, 사, 십이에서 뭐 열두 지파 상징하는 것도 있고, 잘 보면 예수님이 삼각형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세 무리예요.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이렇게 열두 명을 네 개의 무리로 나눠놨어요. 아주 굉장히 치밀해요. 그래서 그림만 딱 봐도 은혜가 돼요. 그리고 예수님이 삼각형으로 돼 있어요. 약간 삼각형으로. 이거 뭐냐, 안정적인 거예요. 완벽 구도. 삼각형 구도가 제일 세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강력한 존재로 묘사하는 게 그게 삼각형 구도라고요. 삼각형 구도. 그래서 탄탄하게 보여서 그림을 딱 보는 순간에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의 원천이다. 근데 거기 쭉 보면요, 다 잔이 있어요.
근데 그 뭐 이렇게 뭐 레이저를 이렇게 투시해 보면 옛날 원래 그림이 있다 그래요. 근데 원래 그림에는 예수님이 잔을 들고 있는 그림이었대요. 근데 거기 덧칠해가지고 지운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왜 예수님의 손에서 잔을 지웠느냐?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그렇게 얘기했다 그러네요. 예수님이 들고 있는 잔조차도 시선을 분산시킬까 봐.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님 왜 다른 거 쳐다보지 말라고. 예수님이 그냥 빈손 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그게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거 쳐다보면 힘 다 빠져버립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 때문에 승리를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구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구십일 장.